다 같이 기도하시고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울 때마다 우리의 영혼이 깨어 우리의 가정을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땅 위에 주의 영광이 높이 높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의 몸과 마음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칠십사 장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하시오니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놀랍도다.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사백칠십사 장입니다. 이 세상에 고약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새벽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같이 계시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저의 영혼과 마음속에 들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십이 절 읽고 여러분들 이십삼 절 읽고 교독하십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하나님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예, 한번 칠 절 보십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같이 읽으십시다. 칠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그리고 그 밑에 가셔서 십칠 절 보시면 같이 보십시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지금 이제 어제 기억하시겠지만 토후, 보후, 틀을 만들어서 그 안에 집어넣는 것, 음, 이것을 창조 역사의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지금 오늘 읽은 본문대로 한다면 부끄럽지 않다. 벗었으나 너와 내가 부끄럽지 않다. 근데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열등감 속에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사인 저 역시 좀 더 설교를 잘할 수 없을까? 좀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을까? 어쩌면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때까지 계속되어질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시작이 바로 어디서부터 나오냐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다가 선악과뿐만 아니라 생명나무의 실과를 같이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켜라. 이것을 다스려라. govern입니다. 헬라어로 바꾸면 도미니온 한 뜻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의 실과를 놓아둔 하나님의 뜻을 아담과 하와가 잘 알았어야 하는데, 이것을 생명실과 나무를 먹음으로 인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확장시키면 하나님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주셨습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을 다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가서 루아흐, 하나님의 기운, 영을 불어넣으십니다. 이거를 그냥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하면 이게 성령입니다. 물론 요한복음 일 장 보시면 오늘 본문에도 이제 창세기에도 계속 등장하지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함께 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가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삼위일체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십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넣으셨을 때에 이 창세기적인 성령의 이해는 사도행전에서는 자기 변화입니다. 성령을 받고 제자들이 변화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유무상통했습니다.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러니까 사역을 하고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계속 공급해 줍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적인 성령에 대한 이해는 세상을 다스리고 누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이해를 육십육 권에 대해서 주제별로 이해가 안 되어지면 살아가면서 좋을 때는 감당이 되는데 사람이 겨울이 오면, 인생이 겨울이 오면 아프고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누구나가 다 쓰러집니다. 누구나가 다 인생의 겨울이 있습니다. 쓰러진 게 문제 아니라 이게 주일 설교에서는 새 옷을 입히신다. 그런데 이 창세기에서는 생명실과 나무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제 말씀드린 대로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공급하는 이 루아우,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보여지는 게 생명실과 나무입니다. 그런데 왜 선악과를 따먹습니까? 여러분들, 죽은 자에게서는 죽은 것이 나옵니다. 루아흐 하실 때 living being 이렇게 됩니다. Living creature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보십시오. 오늘 영하 몇 도입니까? 십사 도? 오 도? 윈칠 영하 이십일 도. 이 시간에 우리가 다 잠들어 있어야 될 시간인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깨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의 영혼이 깨기 위해서, 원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선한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며 선한 것을 먹고 선한 일을 행하고 조금 더 나가면 생명을 만들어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 어떤 일들이 생깁니까? 계속 아프고 힘들어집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이게 다 어디서 나옵니까? 생명나무 실과 그리고 선악과를 다스려라. 거번입니다. 이 다스리라는 말은 주인이 되라는 말이 아니라 주인 의식을 가져라. 지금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모습을 가진 살아있는 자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이 다스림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내가 너보다 위다. 그래서 이 결론이 부끄럽지 않다라고 했는데 부끄럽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사람 위에 사람이 있어서는 아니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세상은 이 하이라키 구조를 너무 좋아합니다. 내가 네 위에 있고 싶어합니다. 그럼 밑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부끄러워합니다. 너무 이쁘게 생겼잖아요. 어제 얘기한 대로 보면서 막 울어요? 그러면 못생긴 사람은 당신의 아름다움 때문에 부끄러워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좋은, 우리 홈리스 할 때, 홈리스에 갈 때 말을 이렇게 하십시오. 옷은 이런 옷을 입고 나가십시오. 그분과 대화할 때는 꼭 낮추십시오. 왜 그렇게 합니까? 아무것도 없는 분들은 우리의 살아가는 일상 때문에 아픕니다. 상처를 받습니다. 부끄러워합니다. 그래서 이 다스리라는 말의 의미는 책임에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잘 사는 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 네가 잘 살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누구를 위해서 예배 드립니까? 너와 내가 하나 되기 위해서 예배 드립니다. 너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자존감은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누구냐 하는 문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지금 얘기대로 한다면 하나님께서 루아하를 불어주셔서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살아가는 살아있는 생명이다. 그러니까 내 주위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생명들이 자꾸 넘쳐야 됩니다. 근데 내 주위에 살아있는 생명이 없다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어제 얘기한 대로 토후와 보후 안에 자꾸 집어넣기를 죽을 것을 집어넣고 있어요. 제가 원주민 선교 가서 처음 첫 해 기도하는데 하나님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사람들이 걸어, 걸어다니는데 다 죽어 있어요. 시체가 걸어다닙니다. 여러분들 이 아침을 깨우는 게, 새벽을 깨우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이 토후 안에다가 살아있는 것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스림의 의미가 책임의 의무 바뀝니다. 책임으로 바뀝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이라는 걸 고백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이 장의 결론, 내일은 더 중요합니다. 내일은 꼭 오셔야 되고 못 오시면 그거를 들으십시오. 그 인터넷 올라갔죠? 어제 거. 네. 그래서 지금 내가 너에게 부끄러워하고 있다. 또는 나 때문에 네가 부끄럽다. 여기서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정녕 죽으리라. 됐습니까? 네가 이 동산에 있는 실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원어상으로는 반드시 죽는다는 겁니다. 요거는 내일 좀 더 하십시오. 선악과를 왜? 근데 따먹음으로 인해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너보다 나아지고 싶어. 나보다 있는 사람 앞에서는 부끄러워집니다. 남편 앞에서 부끄러워요?
내가 높아지면 부끄러워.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유는 너와 내가 하나입니다. 라고 하나요? 하나 되기를 원합니까? 먼저 하나님과 하나 되십시오. 우리 자녀들과 하나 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민 온 이유가 뭡니까? 자녀들 때문에 왔거든요. 저도 아이가 크고 나니까 제 품을 자꾸 떠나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어디서 문제가 됐는가라고 찾아봤더니 결국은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자녀를 잘 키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하나 됨을 알고 싶으십니까? 남편과 하나 되십시오. 자녀와 하나 되십시오. 예그린, 예수 그리고 이웃 린입니다. 이 린이라고 하는 말, 동산 위에서 농사를 지어서 거기다 장막을 짓고 거기서 농사 지면서 생산된 것을 같이 먹는 겁니다. 우리 얼마나 처음에 교회를 하면서 얼마나 같이 먹었어요. 니꺼 내꺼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를 생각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더 잘 입고 잘 먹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 교회가 교회 되고 싶은데 부끄러워지는 이유가 뭡니까? 힘을 잃어가는 이유가 뭡니까? 있는 자와 없는 자의 구분이 시작되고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갑니다. 부끄러워집니다. 너와 내가 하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칼 야스퍼스가 그런 얘기합니다. 인간이 인간 되는 이유는 단 하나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이다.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배부른 돼지가 되는 것보다 가난한 사람이 되고 싶다. 베이컨이 하는 얘기. 가난한 소크라스, 소크라테스가 되고 싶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주의 생명을 입었기 때문에. 이거 좀 더 얘기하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창세기의 기본 대상은 누구라고요? 삼인칭 단수 현재 하나님이 기본 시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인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주인이 아니에요. 교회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이 연수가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많이 봉사하고 오래된 사람이 힘을 가지고 싶어합니다. 그거는 힘이 아닙니다. 섬김입니다. 저 사람을 높이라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비즈니스 오픈할 때 가서 예배 드렸어요. 이거 누구 거라 그랬습니까? 누구 거라 그랬어요? 왜 대답이 없어요? 누구 거라 그랬습니까? 그런데 사업이 그렇게 잘 되고 나니까 지금도 하나님 겁니까? 세상 것으로 내 영혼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제가 그 사업체를 갔을 때, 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다. 여러분들, 교회 일을 한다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되고, 그를 먹여 살릴 수 있어야 되고, 좀 더 나가면 이게 I and thou 얘기거든요. 마틴 부버의 이야기입니다. 너와 내, 내, 너와 나의 존재는 우리가 하나 될 때입니다. 그것을 자녀됨을 보시면 아주 분명해집니다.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스림 때문에. 내가 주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나로 인해서 그들이 살아나고 그들이 살아날 때 모든 사람이 와서 쉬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왜 교회 가서도 쉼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안식이, 어제 얘기대로 한다면 안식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우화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게 내가 제일 길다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나는 주인의 뜻을 가르칠 수 있다. 그럼 난 엄지다. 이랬다. 그럼 나는 반지를 낄 수 있다.
제일 작아서 할 말이 없는 이, 이 뭡니까 이거 뭐라 그럽니까? 새끼손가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없으면 병신이다. 이게 공동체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정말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저와 여러분들 그 누구도 하나님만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다 필요합니다. 어떤 분이 오시더라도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말들을, 하나님의 생명을 이야기하고 생명을 나누어야 됩니다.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날 때 생명을 이야기하십시오. 이걸 창조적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 시간을 얘기했는데 돌아서면 내가 이 사람과 오 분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부턴가 사람 잘 안 만납니다. 근데 어떤 분하고 대화하고 만나면 한 시간을 만났는데 열 시간을 배웠습니다. 이거를 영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전공이 영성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고 났더니 하나님의 약속과 미래가 보여진다. 얘기와 성취 이런 표현 씁니다. 꿈과 비전을 본다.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과 비전을 보십시다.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을 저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 제가 여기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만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살아있는 이 영혼이 깨어있고 삶이 삶이 깨어있고 좀 더 나아가서 우리 안에 생명을 주어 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새벽에 부르셨습니다. 정령 죽으리라. 정령 살아있는 인생으로 살아라. 부끄럽지 않다. 자랑스러운 인생 살아가십시다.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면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동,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왜 우리가 움츠려듭니까?
왜 부끄러워합니까? 먹지 말라고 하는 동산 실과를 따먹었기 때문입니다. 회복하십시다. 깨어계십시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교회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극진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 부름받은 주의 백성들과 오늘 선포되어지는 말씀 속에 결단하는 살아있는 주의 백성들 위해 우리 주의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남은 여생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살아있는 주의 백성들 위에 하나님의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